말씀의 제목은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에서 11절입니다. 오늘 전할 말씀은 왕 같은 제사장이란 말씀으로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 보겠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에서 11절 보겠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나그네와 행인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입니다. 본문 9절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말합니다. 정체성은 하나님과 관계를 통해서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이 9절에 보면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라 했습니다. 택하신 족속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특별히 선택하신 공동체라는 의미입니다. 이스라엘처럼 교회와 성도도 하나님의 선택 속에서 부르심을 받았다는 뜻입니다. 택함을 받은 것은 인간의 선택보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어떤 이들은 믿음에 이르고 어떤 이들에게는 그렇지 않은 이유를 설명해 줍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이들은 자신의 백성이 되도록 선택하셨고 또 아무도 자신이 그 속에 포함된 데 대해 자랑할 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구원은 죄 짓는 것이 아니라 영광을 위해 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율법은 영광이 없습니다. 예수님이 오심으로 영광을 보게 되었습니다. 베드로는 교회를 새로운 이스라엘로 봅니다. 이스라엘에 대해 기록된 말씀을 취하여 교회에 적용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19장 5절에서 6절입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고 하셨습니다.
그 다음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라는 말씀은 제사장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서 중보 역할을 했는데 여기서는 모든 성도가 왕의 권위와 제사장의 사명을 함께 가진 존재임을 나타냅니다. 즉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가고 다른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사명을 가졌다는 뜻입니다. 제사장은요. 그 다음에는 거룩한 나라여 라고 했습니다. 세상의 방식과 가치관에 물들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공동체를 말합니다. 성별된 그리스도인을 뜻하는 거죠. 이사야 61장 9절을 보겠습니다. 그들의 자손을 문 나라 가운데에 그들의 후손을 만민 가운데에 알리리니 무릇 이를 보는 자가 그들은 여호와께 복받은 자손이라 인정하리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성별된 그리스도인이 엄청난 복이라고도 합니다. 요한계시록 19장 8절에 보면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이 윗글에 대한 답변입니다. 제사장들과 거룩한 나라와 택하신 족속이라는 답변입니다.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값주고 사신 예수님의 희생, 소중한 존재라는 의미입니다. 이 뜻은 하나님이 이렇게 부르신 이유는 어두움에서 빛으로 옮겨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아름다운 세상에 드러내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성도들의 구원의 과정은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귀한 빛에 들어가게 됩니다. 어두움이란 무지와 우상숭배, 육신의 사욕을 말합니다. 빛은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께 선택받은 이들로서 그들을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해야 합니다. 이사야서 보겠습니다. 이사야 43장 21절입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니라 고 하셨습니다. 그 본문 10절에 보면 베드로전서 2장 10절입니다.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고 했습니다. 그 10절에는 과거와 현재의 변화입니다. 전에는 하나님과 관계없는 백성이 아니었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고 선언합니다. 믿으십니까? 전에는 긍휼, 자비를 받지 못했지만 이제는 은혜로 그 긍휼을 받은 자가 되었다는 고백입니다. 이것은 과거의 죄와 단절시키고 현재의 은혜와 소속의 변화를 강하게 대비시키는 구절입니다. 교회, 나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요 라고 하셨는데, 그리스도인은 하나님과 직접 교제할 수 있는 특권을 가졌기 때문에 왕 같은 제사장들입니다. 거룩한 나라는 성별된 그리스도인을 뜻합니다. 성별된 제사장들은 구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은 베드로가 흩어져 있는 모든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그 당시 성도들은 핍박과 환난을 받으면서도 예수님을 사랑하며 오히려 즐거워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이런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 오시기를 바라는 믿음의 승리자들인 성도들에게 왕 같은 제사장들이라고 말합니다. 바로 이런 분들이 첫 번째 영적으로 부활한 성도들입니다. 설명을 조금 더 붙여보면 이들 중에서 30년이 지난 요한계시록 때에 이르기까지 당시 로마 황제를 신으로 섬기지 않는다고 죽임을 당하여 천국으로 올라간 영혼들이 있었고, 이 땅에 살면서 로마 황제를 신으로 섬기지 않는다고 요한처럼 유배당한 성도들이 있었습니다. 또 숨어서 신앙을 지키는 성도들도 있었습니다. 이들을 육신의 눈으로 보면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들이지만 영의 눈으로 보면 666 성표를 받지 않고 로마 황제 마귀를 신으로 섬기지 않고 이 땅에 세워진 영원한 나라에서 죽은 영혼들을 그리스도께 데려와 살려내는 왕 같은 제사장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출애굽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셨던 왕 같은 제사장들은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왕 같은 제사장과 베드로가 말하는 왕 같은 제사장들은 썩을 육체를 입고 있지만 그들의 영혼은 예수님의 생명으로 부활하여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의 직분을 가지고 오셔서 이 땅에 세우신 영원한 나라에서 왕같은 제사장 사역을 담당하고 있다가 천국에 올라간 영혼들도 있었고, 이 땅에 육체를 가지고 살아서 예수님을 믿고 있는 성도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육체를 벗어나 천국에 올라간 영혼들도 이 영원한 천국 안에 있고, 육체를 가지고 이 땅에 사는 성도들도 이 영원한 천국에서 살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이 땅에 살면서 천국을 누리고 살아야지 죽으면 그대로 천국에 들어가는 것을 말합니다. 영혼은 영원히 죽지 않지만 하나님의 법정에서 죽었다고 선언합니다. 이렇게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법정에서 예수님의 생명으로 영생을 얻는 자들을 산자 또는 부활했다고 말합니다. 이것이 첫째 부활이고, 두 번째 부활은 예수님께서 재림하셔서 이루어지는 썩을 육체가 썩지 않을 영체를 입는 부활을 말합니다. 이 영원한 나라는 종말과 함께 사라지는 것이 아니고 근본 하늘에 있는 천국으로 다시 통합되기 때문에 영원한 나라입니다. 구약의 제사장 직분을 보면 죄를 지어 죽어야 하는 백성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여 살리는 직분입니다. 이방인 시대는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죽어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선택하여 이 죽은 자들은 데려오게 하십니다. 이 제자들이 구약시대 제사장이고 오늘 죽은 영혼들을 예수님께 데려오는 모든 전도하는 교인들의 직분이 제사장입니다. 본문 11절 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나그네와 행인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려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입니다. 11절에는 나그네와 행인 같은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나그네의 삶, 또한 거류민과 나그네, 라고 했는데 이 땅이 우리의 영원한 본향이 아닙니다. 잠시 머무는 곳이라는 뜻입니다. 삶의 가치를 세상에 맞추기보다 하늘나라 백성답게 살라는 부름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다음 시간에 이어 말씀 이어가겠습니다.